고린도전서 13장 말씀입니다. 오늘 권사님들도 빠짐없이 잘 참석해 주시고 좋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십시다. 내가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봉사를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을 빠뜨려 버린 채 열심히 일만 하는 그러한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꼭 붙들고 가야 할 중요한 것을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1, 2, 3절을 보시면 표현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사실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탁월하게 구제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해도 그 안에 사랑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사랑 없이도 얼마든지 구제할 수 있고, 사랑 없이도 얼마든지 사역할 수 있고, 사랑 없이 얼마든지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 직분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누군가 떠밀어서 그렇게 봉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마음속으로 정말 깊이 새겨야 할 것은, 하나님, 제가 올 한 해 어떤 봉사든 항상 주를 향한 사랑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감사하고 또 그렇게 도와주십시오. 이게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앞장인 12장에는 성령의 은사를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13장이 있은 이후에 14장에도 역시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사장과 은사장 그 사이 가운데 사랑장이 끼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샌드위치 구조라 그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가 하는 모든 봉사와 헌신과 노력 가운데 주를 향한 사랑이라고 하는 패티가 끼어 있지 않으면 그건 봉사로 헌신으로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교회에서 다양한 일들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해 왔을 텐데, 항상 그 동기와 중심에 주를 향한 사랑이 들어 있었나 하는 것을 우리가 시시때때로 점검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의 몸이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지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서 봉사자가 되어 섬긴다 하는 것은 곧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가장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이 뭐냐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내가 봉사하고 그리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속에 새기시고 올 한 해 마무리도 교회를 잘 섬기고 봉사함으로 주님을 잘 섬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한사랑교회만 내 교회인가? 그렇지 않겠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한사랑교회도 내 몸이다. 내 자식들이야. 근데 옆에 있는 다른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재일대한 기독교 안에 우리 관동지방회가 33개 교회 전도소가 있는데 모든 교회를 하나님 다 동일하게 사랑하시지요. 어느 교회는 숫자가 좀 적을 뿐이고 어느 교회는 좀 많을 뿐이고 어느 교회는 약간 재정적으로 넉넉한 교회가 있고 어느 교회는 그렇지 못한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 교회만 넉넉하니 내 마음대로 그냥 펑펑 써대고 그러면 좋겠어? 아니요, 그렇지 않죠. 모든 교회들이 골고루 잘 성장하고 나누고 섬기고 그러기를 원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헌신 예배를 마치고 우리 여선교회 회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좀 드린 게 있어요.
그게 뭐였느냐면 코로나 이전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열심히 교회들마다 부흥을 하고 성장을 해왔는데 코로나가 있으면서부터 많은 교회의 성도님들이 빠져나가고 더 이상 채워지지 않고 재정적으로도 어려운 교회들이 자꾸 많아졌습니다. 거기에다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동경교회가 목회자와의 사이가 어려워지고 그래서 교회가 많이 힘들어지고 교인들이 빠져나가고 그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지방 안에 연약한 교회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지방 안에 없습니다. 동경교회가 그나마 좀 그런 역할들을 해왔는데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어려운 교회들이 자꾸 생겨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여선교회 회장님에게 지난 주일날 잠시 만나자 해서 총회를 하거들랑 우리 교회, 우리 지방 안에 어려운 교회들 우리가 좀 십시일반으로, 우리도 어렵지만 우리도 넉넉한 교회가 아니지만 함께 나누고 중보해주고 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같이 그 어려운 짐을, 그 십자가를 같이 지고 갔으면 좋겠는데 남선교회와 여선교회가 헌신예배를 내년도에 하거들랑 그때는 어려운 교회 목회자도 불러서 말씀도 듣고 그 교회의 어려운 사정도 듣고 그래서 중보기도 내용도 나누고 그렇게 서로 한 교회를 잘 섬겨나가는 그런 지방, 뭐 지방 안에만 그게 속해 있겠습니까? 우리 관동지방만 교회인가요? 모든 교회가 다 주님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연초가 되면 이런저런 선교사님들 모여서 한 해 동안에 같이 연합으로 집회를 하고 할 때 보면 저희 관동지방이 아니지만 어려운 교회들의 선교사님들 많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 참 안타까운 사정들을 들으면서 우리 교회도 좀 뭔가 십시일반 조금이나마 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남선교회나 여선교회의 헌신예배가 있거들랑 다음번에는 저를 강사 세우지 마시고 그분들 중에 한 분을 좀 소개해서 그분들이 와서 말씀도 전하고 어려운 사정도 좀 듣고 기도 제목도 나누고 그래서 그분들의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그분들 그러다 보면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겠죠. 그렇게 연합해서 교회가 잘 섬겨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예배 마치고 총회할 때 그 내용들 잘 기억하셨다가 내년 한 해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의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자, 우리 크리스찬은 세상의 일이든 교회의 일이든 모든 일은 결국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고생은 고생대로 하지만 열매는 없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의 모든 수고가 고스란히 열매로 바뀌는 것인데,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도와주시느냐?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결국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헌신하고 또 봉사할 때, 그리고 세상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보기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한 자세로 봉사하고 섬겨야 합니다. 겸손한 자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째, 겸손한 사람일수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교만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실력을 믿고 대충 준비합니다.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그 분야에 대해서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겸손한 사람일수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그래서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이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실력은 우리를 교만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겸손한 사람일수록 자리를 가르지 않습니다. 네, 반대로 교만한 사람일수록 자리를 가려요. 네, 어떤 자리를 주면 열심히 하다가 또 어떤 자리가 아닌 자리를 주면 대충 하고, 이게 교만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주연급이든 조연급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이 쓰시겠다 그러면 하나님 저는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자세가 돼 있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그러셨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한 사람일수록 리더십을 잘 따르고 순종할 줄 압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기관의 인도자를 잘 따르세요. 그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게 중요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질서가 중요하죠. 나 혼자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인도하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끌고 가는 대로 잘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요. 셋째, 또 하나 헌신하고 봉사할 때 성실함이 참 중요합니다. 학교에서는 우등상이 제일 큰 상일지 모르지만 교회에서는 우등상이 아니라 개근상이 중요합니다. 헌신하고 봉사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은 하나님이 나에게 지키라고 하신 그 자리 성실하게 잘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방금 성실함을 말했는데 어느 기관이나 어느 팀이나 팀워크를 깨는 주범이 누구냐면 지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식당 봉사를 하든 청소를 하든 찬양을 하든 팀워크를 깨는 것 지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팀워크를 깨는 주범이 지각임을 아시고 정말 지각하지 말고 성실하게 맡은 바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네 번째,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는 철저하게 은혜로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많이 받아서 그 은혜의 힘으로 일을 하고 헌신하고 봉사해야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은혜는 부족한데 일만 많아지면 그만 문제가 생기고 자꾸 좋지 않은 말이 나오고 악한 사단 마귀가 틈을 타게 되고 본인도 그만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먼저 봉사자가 되기 전에 먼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10장에 등장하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누구누구 같습니까? 누가복음 10장인데 누구누구 같아요? 남자는 예수님입니다. 네, 그래요. 마리아하고 마르다하고의 이야기입니다. 그림을 가만 보시면 예수님이 집에 들어오시자 언니 마르다는 부엌에 들어가서 열심히 음식을 장만하느라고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어요. 근데 동생 마리아는 마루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만 지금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요. 그 그림입니다. 자, 언니가 부엌에서 정신없이 일을 해도 마리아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는 일에 집중했다 그 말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 왜 마리아에게 자기를 도와주라고 하지 않느냐 하고 언니 마르다가 불평을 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많은 일로 걱정하지 말라 하시고 마리아는 중요한 한 가지 일을 선택했으니 그것을 빼앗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마르다의 자리에 가기 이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마리아의 자리를 먼저 여러분들이 지켜야 한다 그 말이죠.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은혜로 채워져야 한다 그 말이죠. 예수님의 무릎 앞에서 마리아처럼 먼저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방인 마르다의 자리에 가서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헌신하고 봉사하면서도 은혜 없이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없이 바로 헌신하고 봉사하면 마르다 입에서 좋은 말이 안 나오는 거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은혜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은혜로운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봉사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진정한 예배자가 먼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은혜로 봉사해야 합니다. 내가 요즘 은혜가 고갈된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이 더 은혜의 자리에 나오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은혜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등잔을 보세요. 기름이 고여 있을 때에는 그 심지가 타지 않습니다. 왜냐? 기름이 계속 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기름이 떨어지는 순간부터 시커먼 연기를 내고 심지가 타버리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은혜가 고여 있을 때에는 내가 탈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헌신을 하고 봉사하다가 탈진하는가? 은혜가 다 떨어졌는데 그것이 다 떨어진 줄도 모르고 있다가 내가 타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지요. 다섯째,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할 때 필요한 것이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 필요하냐면 마태복음 10장에 나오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결제 없이 땅에 떨어질 수 없다 하는 말씀처럼 여러분이 올해의 헌신과 봉사의 자리를 맡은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이 내가 하는 모든 봉사, 내가 하는 헌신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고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이 봉사보다 훨씬 더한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고 언젠가 그것에 대해서 큰 하늘의 상급으로 보상해 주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다 상이 있다 그 말이죠. 여러분이 올해 각자의 자리에서 봉사를 하고 헌신하잖아요. 거기에 맞는 상이 다 있다 그 말이지요. 내가 그 헌신과 봉사를 어떻게 감당하느냐에 따라서 상이 달라집니다. 마태복음 10장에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이 작은 사람에게 그 하찮게 보이는 냉수 한 그릇 대접을 하는 것도 하나님이 절대 그 상을 잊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오래 봉사하면서 섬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소자가, 그 사람들이 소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오래 봉사하면서 섬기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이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 전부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만 대접해도 상이 있다 하셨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냉수 한 그릇 아니라 1년 동안 계속해서 섬기면 얼마나 큰 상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대 공짜가 없으신 분입니다. 철저하게 계산해서 후하게 갚아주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청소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밥도 짓고 반찬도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일에 나와서 그들을 인도하고 가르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감동하시고 기뻐하시겠습니까? 그에 대한 상급은 놀라운 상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또 때가 되면 갚아주신다 말씀하셨어요. 저는 올 한 해의 마지막을 마치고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저를 포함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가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식사 봉사를 맡아줘서, 내가 안내를 해줘서, 내가 대표 기도를 맡아줘서, 내가 통번역을 맡아주고 내가 설거지를 맡아줘서 나는 더할 나위 없어. 하나님 그렇게 평가해 주신다면 여러분, 그 인생 가장 행복한 인생 아닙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행복한 봉사의 질주를 하는 겁니다. 참 기쁘고 즐거운 길입니다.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해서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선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봉사를 하면서 참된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그 중요한 것을 빠뜨려버린 채 열심히 일만 했던, 그 일하다가 사람도 잃어버리고 믿음도 잃어버리고 하나님 떠나버리는 그러한 모습은 없었습니까? 일이 앞서다 보니까 사람을 잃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실함과 근면한 영을 부어주시고 말씀과 은혜의 강이 흐르는 예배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김 받아서 겸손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한사랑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